음, 아니.
아니야. そうですね。最近田中よく見、あ、まだ많이 봅니다.
<laughs> 미친 새끼야.
근데 이거 라스에서 나오고 보니까 걔 다나카 캐릭터 사 년 동안 했다는데.
어, 나도, 나도 몰랐어.
사 년 동안 했는데 이래 왔어. 그, 그 코미디 빅리그에서 코너 자체가 그런 게 있었어. 타케, 타케, 타케 스크림. 못 잡겠지?
아,
잡아야지. 영화 봤어? 멜로가 체질?
아니, 이름만 들어본 것 같아.
천우희랑 나오는데 거기에 그 손석구가 거기서 이제 뜬, 뜬 거거든. 아, 좀 목 칼칼한데? 나 걸렸나? 모그가, 모그가, 저도 이따이 됐어요.
요즘 다나카가 유행인가 봅니다. 지친 축구인들의 힐링 영상. 안녕하세요. 편의점 한별입니다. 카타르 월드컵이 이제 딱 두 경기 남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결승전 한 경기죠. 남미의 강호 아르헨티나, 유럽의 강호 프랑스, 결국 이 두 팀입니다. 많은 축구 전문가들이 우승 후보로 예측했던 강팀들이죠. 두 팀 다 대단한 경기를 보여줘 왔기에 남은 결승전도 기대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대한민국 경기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특히 포르투갈전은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 시청하자마자 오 분 만에 포르투갈의 골이 나왔을 때는 허탈하고 조금 짜증났습니다. 포르투갈이 강팀이기 때문에 실점을 안 할 거라고는 생각 안 했습니다. 다만 너무 쉽게 먹혀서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골을 넣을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실망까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전반 이십육 분경에 대한민국의 코너킥에서 김영권이 골을 넣었습니다. 포르투갈 호날두의 이상한 헤딩 맞고 흘러나온 공이 김영권 발밑에 떨어져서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전문 용어로 주워 먹었다고 하죠. 뭐 위치 선정이 좋았다고 하기도 하고요. 아무렴 어떻습니까? 골은 골입니다. 이렇게 전반이 끝났고 후반전은 포르투갈이 엄청나게 공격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우리들의 형이 도움을 주면서 추가 실점은 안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오늘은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펜을 샀습니다. 그 기존의 볼펜은 뭔가 그 연한 색이 칠해지지가 않아가지고 한번 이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한 골이 절실한 대한민국은 후반전 내내 골을 못 넣고 있었죠. 후반 사십오 분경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튕겨져 나온 공이 손흥민의 엄청난 드리블 역습을 만들었고 뒤에서 끈기 있게 달려온 황희찬에게 손흥민이 절묘한 패스를 했습니다. 황희찬은 원터치로 간결하게 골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이 대 일로 이기면서 십육 강에 올라갔죠. 그때의 기분은 기쁨, 광기, 경의, 흥분. 전 믿고 있었습니다. 황희찬을요. 황희찬의 경기를 처음 봤을 때가 기억납니다. 박지성 이후 다음 축구 세대가 주름 잡던 시기였죠. 구자철은 분데스리가에서, 기성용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노련한 선수로 입지를 다졌고, 손흥민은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하며 또 다른 도전을 하던 때였습니다. 이렇게 세 명이 해외 축구 중계를 대부분 주도하고 있었는데 간혹가다 황희찬 골 소식이 뉴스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황희찬의 골 영상을 보면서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황희찬은 넓은 공간을 혼자 치고 달리면서 돌파해서 골을 넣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골까지 직접 해결하다 보니 결정력도 좋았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좋은 선수인데 제가 너무 놀란 건 이 선수의 피지컬이었습니다. 원톱으로 나서면서 수비 시에는 전방 압박을 하는데 빠른 속도로 달려와서 몸싸움을 합니다. 그런데 유럽권 선수들과 싸우는데도 밀리지가 않는 겁니다. 심지어 키가 백칠십칠입니다. 몸이 단단한 건지 신체 균형이 좋아서 그런지 몸으로 치고받는데도 잘 안 넘어집니다. 백칠십칠 센티미터인데 속도 빠르고 골도 잘 넣고 수비 좋고 외국인과 몸싸움에서 잘 안 지는 공격수? 국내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예전에 박지성이 맨체스터에서 뛸 때를 회상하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능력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공소유. 이걸 못하면 자신이 아무리 축구를 잘해도 플레이를 시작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유럽 축구는 몸싸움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국제 무대만 나가면 아시아권 선수들이 쓰러지는 장면이 유독 많았습니다. 박지성도 솔직히 고전했죠. 몸싸움을 맞상대로 이길 수 없으니 공을 빼면서 파울 유도나 패스를 많이 했습니다. 스마트하게 경기를 운영한 거죠. 그런데 황희찬은 맞상대를 합니다. 굉장히 힘있고 터프한 플레이를 하죠. 이런 플레이 스타일과 레드불의 영향으로 황소라는 별명이 만들어졌습니다. 딱 맞는 별명이죠. 살츠부르크 생활 후반기에는 홀란드 미나미노와 같이 뛰면서 패스 능력이 좋아졌습니다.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골과 어시를 고루 쌓아나갔습니다. 하지만 라이프치히와 울버햄튼으로 이적하면서 적응을 못했는지 주전 기회를 많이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종종 부상도 입으면서 안정적인 폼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국가대표만 오면 저돌적인 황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맹활약합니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있죠. 소속팀이 황희찬을 잘 살리지 못하는 전술로 기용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리그 환경이 달라지다 보니 황희찬이 적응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하는 부분을 살리지 못하는 전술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즘 클럽팀에서 성과가 좋지 못하죠. 아무튼 황희찬은 빠른 속도의 돌파와 골 결정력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능력을 살리는 전술과 만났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포르투갈전 황희찬의 천금 같은 골이 바로 그 결과죠. 개인적으로 골 지분이 손흥민 칠십, 황희찬 삼십 정도라고 봅니다만 결과적으로 황희찬이 골을 넣었기에 십육 강에 갈 수 있어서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성공적인 월드컵을 가져가게 해준 황희찬의 골을 기념하면서 그려봤습니다. 제목은 너무 폭력적이야. 아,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림 가지고 이제 작업실로 왔는데 그림 감싸는 봉투에 물이 묻어 있었더라고요. 아, 여봐. 아, 내 복근 수정을 해야겠죠.